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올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하나님이 결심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제목으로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스포츠 경기나 어떤 드라마 상황극을 보면서 내가 응원하는 쪽이 불행한 모습을 보면 괴롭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어떠한 반전을 이루며 역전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역전이라는 단어는 참 감동을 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역전의 명수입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역전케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큰 감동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은 오 장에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의 요청에 따라서 사실을 확인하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다리오 왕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입니다. 일 절 말씀 보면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라고 말합니다. 처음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찾게 한 것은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의 전각입니다. 이것은 바벨, 바벨론 선행에 있었는데 이것은 페르시아 왕들이 겨울에 머무르는 겨울궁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곳에 기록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이곳에 사람을 보내어 조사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거기서 그치지 않고 여러 성들을 확인하게 했고 결과적으로 여름궁인 악메다 궁에서 찾게 됩니다. 본문 말씀에서 찾았다는 히브리 단어는 우연히 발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우 적극적으로 성들을 찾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왕이 적극적으로 찾을 만한 중요한 사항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이것을 찾았던 것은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를 행하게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찾은 조서에 쓰인 고레스 왕의 명령에 따르면 솔로몬 때보다 더 크게 성전을 지을 것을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완공되었을 때 그만큼 큰 성전은 되지 않았지만 고레스 왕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레스 왕의 조서를 확인한 다리오 왕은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발보스내에게 명령합니다. 둘째로 다리오 왕의 명령입니다. 다리오 왕의 명령은 귀환한 유대인들에게 매우 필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내린 명령이 무엇입니까? 육 절을 보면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것을 멀리하여, 그것을 멀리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번역해 놓았는데요. 공사 지역에 접근하지 않도록 하여라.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다리오 왕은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고레스 왕의 조서를 찾아보면서 그동안 주위의 나라들이 올린 상소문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러한 계략에 의해서 고레스 왕의 의도와 다르게 성전 건축이 멈추어진 것을 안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전혀 개입하지 못하도록 막아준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을 방해하던 세력은 왕의 명령으로 인해 더 이상 성전 건축을 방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순간에 상황이 역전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의 명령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팔 절 말씀 보면 성전 건축을 하는데 필요한 것을 제공하게 했습니다. 성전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재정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먹고 사는 것도 힘든 가운데 성전까지 짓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필요한 재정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십니다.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 거둔 세금 중에서 왕이 받아야 할 세금을 성전 건축에 사용하게 한 것입니다. 돈이 부족해서 성전 건축이 멈추지 않도록 끝까지 완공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다리오 왕은 거기서 또 그치지 않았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요구하는 대로 주라고 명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주의 방해 세력의 관습을 제거하시고 그에 멈추지 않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정을 공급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날마다 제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이방의 왕을 통해서 유다 나라가 예배 공동체로 회복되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주변 민족들의 방해로 멈춰져 있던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완전히 역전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를 하나님이 아십니다. 세상에서는 무명한 자라도 천국에서는 유명한 자인 것입니다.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음을 당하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성도는 죽음과 같은 고난, 어려움, 역경으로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저 사람은 막 끝났으라고 말을 하는데 놀랍게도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은 소망이 없다고 말을 하는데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충만한 것입니다. 반전을 가지고 있고 역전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입니다. 성도의 영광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